루체른에서 인기 있는 명소인 리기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리기산은 루체른에서 멀지 않고 스위스 패스 소지자는 전부 무료기 때문에 날씨만 맑으면 반드시 가야 하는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문제는 첫 여행자에게는 코스가 너무 복잡하고 코스 선택에 따라 보는 경치가 완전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리기산 여행을 준비 중이신 분들이 저처럼 헷갈리지 않도록 이번 영상에서 싸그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체른에서 리기클룸까지는 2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여러 교통수단을 이용해야 됩니다. 리기산 쪽에서 바라보면 강 건너 끝에 마킹되어 있는 곳이 여기가 루체른입니다. 우리가 유람선 타야 되는 곳이에요. 앞서 말한 것처럼 리기산 정상까지의 루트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최적의 루트를 뽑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루트가 복잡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엄청 쉽습니다. 올라갈 때는 유람선, 산악열차로 편하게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1시간 정도 하이킹하고 돌아오는 루트입니다. 먼저 루체른에서 유람선을 타고 비츠나우에서 내립니다. 비츠나우에서 산악열차를 30분 정도 타고 정상인 리기쿨룸까지 간 후에 1시간 하이킹해서 중간 지점인 리기 칼츠바드로 가고 리기 칼츠바드에서 곤돌라를 타고 베기스까지 내려갑니다. 베기스에서 유람선을 타고 루체른으로 돌아오면 끝입니다. 이제부터 영상으로 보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점심은 미리 사서 갈게요. 루체른역 바로 앞에 저 문 같은 걸 지나서 신호등을 한번 건너면 바로 유람선 타는 곳이 보입니다. 구글 어스로 보면 쉬운데 루체른역이 있고 앞에 유람선이 딱 하고 있죠? 조금 더 확대해 보면 아까 영상에서 봤던 문 같은 거가 보이고 이걸 쭉 지나오면 됩니다. 유람선 출발 시간은 블로그 이런 데서 보지 마시고 공식 사이트를 활용하세요. 가장 정확합니다. 출발은 루체른, 도착은 비츠나우로 해서 원하는 날짜에 검색을 해보면 오전 9시 12분부터 1시간 간격으로 운행하고 약 57분 걸린다고 나옵니다. 첫 번째 일정은 루체른에서 베기스 선착장을 들렸다가 비츠나우로 가서 내리는 겁니다.
여기는 베기스입니다. 피츠나우 가기 전에 들리는 곳인데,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한 40분 정도 타고 가면 먼저 베기스에 도착하고 이 베기스에서 이제 잠깐 들렸다가 사람들 좀 태우고 20분 정도 더 가면 비츠나우가 됩니다.
비츠나우에서 내리면 산악열차를 타고 정상까지 한 번에 가겠습니다. 산악열차를 탈 때 view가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냅다 달립니다.
리기 바헨.
리기클
좋죠.
타서 왼쪽이라고 했는데?
리기 쿨룸에 가는 산악열차를 탔습니다. 지금도 빨간색은 운행하는데 하얀색 현대식 트레인도 추가됐어요.
2022년에.
2022년에. 그래서 하얀색을 타도 됩니다.
진행 방향 기준으로 왼쪽에 타야 좋은 전망을 보면서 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오른쪽에 타게 되면 이런 전망을 보면서 가야 돼요. 정상은 그래도 좀 춥기 때문에 겉옷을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날씨가 좋지는 않지만 이것도 충분히 멋지기에 한번 둘러봅니다. 공짜 망원경을 발견했다? 그러면 일단 가서 봐야 됩니다.
진짜 저기 반대편 있잖아. 저기 마을에 사람도 보여.
지금부터는 리기 칼츠바드까지 1시간 정도 하이킹 코스입니다. 조금 걷다 보면 매점이 하나 보이는데 리기 칼츠바드까지 가는 길 중에 매점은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아직은 안개가 껴서 그런지 곰탕 색깔 view입니다.
이야! 한번 뛰어보자. 하나, 둘, 야!
날씨가 약간 흐리지만 하이킹 코스는 진짜 멋지기 때문에 추천할 만합니다. 벤치를 발견했으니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리기산에서 하이킹하는 거 정말 좋습니다.
엄청.
날씨가 비만 안 오면 꼭 추천할 만한 일이야.
응. 응. 정말.
약간 흐려도 충분히 해야 한다.
해야 한다.
1시간 정도 걸으니까 리기 칼츠바드에 딱 도착을 했습니다.
칼치바드.
제가 묵었던 숙소 집주인께서 제가 여기 간다고 하니까 신발 잘 챙기라고 하셨는데 막상 보니까 코스가 깔끔하고 진흙길이 없어서 그냥 운동화 정도만 신고 와도 충분합니다. 곤돌라가 특정 시간에만 출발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시간이 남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벤치 같은 곳에 앉아서 점심을 먹으면 됩니다.
리기 칼츠보트에서 점심 먹으면 됩니다.
근데 하이킹으로 여기서 밥 먹기 딱 좋은 것 같아. 벤치가 워낙 많아.
리기 칼츠바트 앞에 이렇게 체스 모형판이 있습니다. 스위스 여행을 하다 보면 공원에 이런 체스 모형판이 자주 보이거든요. 체스를 할 줄 아는 두 분이 가면 이렇게 가끔 놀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곤돌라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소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가끔 이렇게 소몰이 하는 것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곤돌라를 타고 편하게 베기스까지 내려가겠습니다. 곤돌라 바로 앞에 이렇게 호텔 같은 곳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곳을 찾으면 곤돌라 타는 곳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 앞에 곤돌라 타는 장소가 있습니다. 곤돌라는 스위스 패스 소지자는 무료로 탈 수 있고요. 특정 시간에 모여서 출발하는 겁니다. 저는 출발이 2시쯤이었습니다. 곤돌라가 선착장 위에서 떨궈주는 건 아니니까 베기스까지 조금 걸어가야 됩니다. 베기스 선착장까지는 어차피 내리막길이기도 하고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걸어서 한 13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편하게 산책을 해줍니다. 유람선 출발 전 베기스 선착장의 주변부를 꼭 돌아다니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벤치에 앉아 쉬어도 되고 이렇게 멋진 강을 구경해도 되겠죠. 약간 포카리 스웨트 view 같습니다. 베기스에서 루체른으로 가는 유람선도 공식 사이트 시간을 확인합니다. 제가 평일 오후 4시 기준으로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가는 데는 한 40분 정도 걸리고 막차가 6시 5분이더라고요. 시간이 바뀔 수도 있으니 꼭 여행 시 검색해보세요. 이곳은 루체른으로 가기 위한 베기스 선착장입니다. 배가 들어오고 있으니 후딱 가줍니다. 이건 별거 아닌데 가면 저렇게 베기스라고 써있는 곳이 있고 루체른이라고 써져 있는 곳 입구가 나눠져 있거든요. 루체른 방면으로 타야 됩니다. 저는 베기스 쪽에서 기다리며 딴짓하다가 놓쳐서 1시간 더 기다렸습니다. 이제 베기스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루체른으로 돌아가면 오늘의 일정이 끝이 납니다. 하이킹 할 때는 날씨가 좋지 않았는데 돌아오는 배에서는 날씨가 엄청 좋았거든요. 만약에 본인이 리기산을 갈 예정인데 날씨가 좋다고 나온다. 그러면 이 정도 날씨가 된다는 건데 하이킹 할 맛 나겠죠. 그때는 뒤도 보지 말고 리기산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빠르게 움직이면 루체른에 3시 정도 도착할 것 같고 평균적으로는 4시, 5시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루체른 시내에서 또 오후 일정이나 저녁 일정을 봐도 되겠죠? 이 엑셀 시트는 제가 리기산 다녀온 하루 일정을 정리해 놓은 건데요. 혹시 리기산 가실 분들 참고해서 여행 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리기산 정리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끝!